이혼하기 전에 모두가 전업주부였대요. 처음엔 돌아서면 후회, 내가 조금만 참을걸, 조금만 참을걸. 그러면 자녀도 편안하고 후회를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이혼하고 혼자 사는 여자는 신바람 날까? 외로워서 못 살겠다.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혼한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고 챙겨주고 서로를 보살피는 거죠. 오죽했으면 이혼을 했을까? 그 당시 이혼이 서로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희망이기 때문이죠. 이혼하고 혼자 사는 분들의 모임이 있어서 만나봤습니다. 이혼 여행팀이라고 합니다. 인원이 다섯 명이라고 해서 왜 다섯 명이냐고 물어봤더니 승용차 한 대로 움직이기가 좋다는 것이죠. 이분들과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남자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서로의 고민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 외로움과 그리움 때문에 못 살겠다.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이 마음과 방 안에 가득 차 있으면 방구석에 들어가기가 싫다는 거죠. 친구들이 외로움을 극복하는 것은 남자친구를 사귀면 도움이 된다. 그런데 세상이 무섭게 변해가고 있는데 어떤 놈인 줄 알고 사귀냐. 남자는 전 남편 하나로 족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외로움을 극복을 하려고 이것저것 바쁜 척하고 손발을 부지런히 움직이고 틈나는 대로 운동하고 친구 모임, 취미생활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움이다. 자녀들이 보고 싶을 때 수시로 만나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이혼하고 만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겉으로 표현은 못하고 가슴에 그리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죠. 밤이면 보고 싶어서 이 사진으로 보고 눈물로 지새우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 집 근처에 가서 맴돌다 누가 볼까봐 그냥 돌아온답니다. 이런 날은 꿈속에서라도 자녀를 만나보고 싶다는 거죠. 자식과 연락이 되시는 분은 모든 것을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 수시로 전화해서 수다 떨고 그리움을 달랜다는 거죠. 가족과 추억이 쌓인 곳을 가면 생각이 나고 가슴이 아프고, 남편도 한때는 좋아서 결혼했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서 돌아서서 남이 되었고, 가끔씩 좋은 추억은 그리움이 된다는 것이죠. 외로움과 그리움이 가슴에 가득 차 있어서 늘 마음이 무겁다고 합니다. 둘째, 경제적인 것과 건강이 문제다. 경제적인 것이 제일 큰 문제라고 합니다. 이혼하기 전에 모두가 전업주부였대요. 처음엔 돌아서면 후회, 내가 조금만 참을걸, 조금만 참을걸. 그러면 자녀도 편안하고 후회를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혼하고 처음 시작한 일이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일을 육십 대 중반에 넘어서까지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몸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면 직장을 못 나가면 어떻게 하나, 이것 또한 걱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경제적 활동을 하기 때문에 건강에 신경을 제일 많이 쓴다고 합니다. 한 분 이야기가 요즘 돈을 버는 것보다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간다. 파스는 나의 유일한 친구다. 여기저기 더덕더덕 찰싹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유일한 친구라고 말을 합니다. 이혼 여행팀에서 시간이 될 때 놀러 가는 것이 유일한 낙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풀고 맛있는 거 먹고 수다 떨고 술 한잔 하고 나면 자녀가 보고 싶다. 그러면 서로 끌어안고 울고 위로해주고, 누군가 남편 흉을 보기 시작하면 같이 덩달아서 흉보고 욕해주고, 그러면 위로가 조금은 된다고 하죠. 지나고 나면 자식 낳고 난 남편이 제일 좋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행은 그들의 행복입니다. 힘들게 식당 일하면 애인을 기다리듯이 놀러 가는 날짜만 손꼽아 기다린대요. 셋째, 주변 사람들이 무시하는 거 싫어서 당당하게 살아간다. 주변 사람들이 왜 이혼했어요? 라고 물으면 답하는 게 제일 싫대요. 이혼을 했다고 하면 성격이 그러니까 이혼을 당했지, 수근수근 거리는 것도 싫고, 이혼한 것을 알면 주변 사람, 특히 남자들이 치근치근 된다는 거죠. 집에 벌써 돌아가냐, 남편도 없는데 자식도 없는데 혼자 가서 뭐 하냐, 더 놀다 가라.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저 길 건너 반짝반짝 하는 데 가서 몸이나 우리 한번 풀자. 서로 외로운데 사귀자는 둥 은근히 성추행 같이 행동을 하는 거 정말 싫다는 거죠.
혼자 사는 여자라 무시를 하는 걸까? 그런 생각이 자꾸 든다는 거예요. 첫 대면을 하는 사람한테는 더 당당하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혼하고 혼자 사는 여자는 신바람 나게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외로움과 그리움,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는 항상 꼬리처럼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더 당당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특히 건강에 신경을 제일 많이 쓴다고 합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사랑은 외로움과 그리움을 스스로 견디며 살아가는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이한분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